네, 에베소서 오늘은 2장 21절에서 22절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1절입니다. <clears throat> ἐν 이것은 이제 뭐뭐 안에죠. 그 다음에 ὁ 이것은 그분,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 그분, 영어로 말하면 이제 whom입니다. 그 다음에 πᾶσα, πᾶσα는 이것은요 전체 이런 뜻입니다. 전체. 그 다음에 οἰκοδομὴ 이것은 건물이란 뜻이고요. 네, 그 다음에 συναρμολογουμένη 이 뜻은 함께 맞추어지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αὐξεῖ 이것은 자라고 있다. Growing 지금 현재 계속 하고 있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εἰς는 또 뭐뭇으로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ναόν 이것은 성전이란 뜻입니다. 영어로 하면 템플이죠. 그 다음에 ἅγιον 이것은 지금까지 이제 많이 들으셨죠? 거룩한 그런 뜻이고요. ἐν은 뭐뭐 안에, 그 다음에 κυρίῳ 이것은 이제 주란 뜻입니다. 그러면 이 단어의 뜻을 봤으니까요. 한번 단어를 우리 어순에 맞게끔 한번 재배치해보죠. 그분 안에서 건물 전체가 함께 맞추어지고 있다. 현재형으로 쓰였습니다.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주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또한 성전으로 자라고 있다. 이렇게 21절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한글 어순에 맞게끔 재배치된 있는 이 구절을 가지고 좀 더 부드럽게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21절은 이제 20절부터 계속되는 구절이기 때문에 앞에 주어가 이제 생략되어 있습니다. 주어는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은 그분 안에서 건물 전체가 함께 맞추어져 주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가며, 계속해서 22절로 이제 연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라가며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22절로 갈까요?
ἐν 뭐뭐 안에, 그 다음에 ὁ는 또 21절에 반복됐던 그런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분, 그 다음에 καί는 또한이고요. 그 다음에 ὑμεῖς는 이제 여러분이죠. 그 다음에 συνοικοδομείσθε, 이것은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εἰς는 뭐뭇으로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κατοικήναι ριον, 이것은 거처입니다. 거처입니다. 그 다음에 τῷ Θεῷ, 그러니까 하나님이죠. 그 다음에 ἐν은 뭐뭐 안에, 그 다음에 πνεύματι, πνεῦμα 많이 들어보셨죠? 성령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어순에 맞게끔 재배치해보죠. 또한 그분 안에서 여러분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그런 거처로 함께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런 뜻으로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재배치던 구절을 가지고 좀 더 부드럽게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또한 그분 안에서 여러분은 성령으로, 성령 안에 이런 뜻입니다. 성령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더 낫겠죠. 제가 그냥 여기서는 안에서 했는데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처로 함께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21절과 22절을 함께 이제 보면서 본문이 주는 그런 영적 그런 의미를 한번 이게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은 그분 안에서 건물 전체가 함께 맞추어져 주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간다. 21절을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 건물 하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콘크리트나 이런 벽돌로 지어진 그런 건물을 생각하는데, 당시의 건물은 돌입니다. 근데 이 돌을 가지고 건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요? 그것은 돌을 깎는 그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 잘 깎여진 돌만이 건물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사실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말하는, 자, 우리가 서로 건물 전체가 함께 맞추어져 간다고 그랬잖아요. 함께라고 했기 때문에 에베소 성도들은 이방인들이고 또 유대인 크리스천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이런 건물 전체가 함께 맞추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각자가 그 돌로서 건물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죠? 그것은 바로 하나의 돌이 석공에 의해서 다듬어지듯이 그렇게 다듬어져야 진짜 건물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함께 한다고 해서 건물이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함께한 것도 중요하지만 건물이 되기 위해서는 건물에 맞는 돌이 되어야 되겠죠. 그 과정은 반드시 어떻게 되냐면 석공에 의해서 다듬어져야 됩니다. 그래 그 다듬어지는 것이 어떻게 다듬어지냐면 반드시 주 안에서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성령 안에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성령으로 항상 다듬어져야 진정한 건물을 만들 수 있는 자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건물 전체가 함께 맞추어진 최종 목적은 무엇이냐? 거룩한 성전이란 겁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성전은요, 22절에 누가 계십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거처입니다. 하나님의 거처인 거룩한 성전으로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건물 전체가 함께 맞추어져, 즉 이 건물에 쓸 수 있는 진정한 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주 안에서 성령으로 다듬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또 22절에 나오잖아요. 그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성령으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거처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그런 최종 목적은 뭐죠? 하나님이 계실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반드시 함께 맞추어져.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건물에 필요한 그러한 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항상 말씀으로 그런 다듬어져야 된다는 이 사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21절과 22절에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나는 과연 정말 이 건물에 필요한 그런 자재로서 다듬어지고 있는가, 그리고 함께 맞추어져서 가지고 있는가, 되어지고 있는가, 그래서 성장하고 있는가, 그래서 마침내 진짜 하나님이 거하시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는가, 이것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